안녕하세요. 동암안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다름 아니고요. 아, 올해 이천십구 년도 막히는 방향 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올해는 이사를 아니해야 되는 곳, 상가나 상문집에 초상집을 안 가는 곳, 이 세 가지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올해 서쪽에 대장군방이 있거든요. 대장군방에는 로 이사를 하면은 집안에 우환, 어, 우환이 있고, 집안에 요렇게, 어, 들어가서 이사 들어가서 되는 노릇이 없고 풀린 노릇이 없어. 그리고 이제 서쪽은 삼살이에요. 삼살은 어, 한마디로 말하면 삼살로 가면은 해살이 있어요. 해살. 어, 해살이라는 거, 어, 귀신들이 해살을 놓는다고 그러죠. 어. 어, 그러니까 집에 뭐 상스럽지 못한 일들, 아이가 아픈 일들, 그러면은 뭐 사고가 자주 난다던가 이런 거, 이런 거가 이제 삼살방으로 가면은 그러고, 대장군방은, 이 대장군방은 또 저 뭐야 서쪽인데 대장군 삼살이 다 서쪽으로 있어요. 이 대장군이 이제 지켜준다 해서 대장군방은 이렇게 집에 병 우환이 떠날 일이 없고 금전 손재가 보는 수가 다고, 삼살병은 이게 뭐 사고수, 애가 아프던가 이렇게 금전 손해가 나던가 괜시리 집안이 시끄럽던가 이게 삼살이에요. 그리고 어, 서, 이제 또 동, 동북관이에요. 동북관. 북쪽이나 동쪽은 상문방이에요. 북쪽이나 동쪽은 상문방인데 이찌를 때는 어, 상문방이 초상이 났다. 동쪽에 초상이 났다. 초상이 나면은 안 가시는 게 좋고, 북쪽에 초상이 났다. 올해는 올해는 북쪽으로 초상집을 간다 하면은 가시지 않는 게 좋고, 또 동쪽으로 초상이 났, 초상집이 있다 그러면 안 가신 게 좋아. 왜? 거기 상문방 가서 괜히 상문 끼고 오고, 상문 이렇게 요즘에 뭐 믿는 사람 믿을 거고 안 믿는 사람 안 믿지만 그래도 알고 넘어가는 게 좋잖아요. 안 좋은 거는 맞아요. 그러니까는 괜히 갔다 오면은 몸이 아프던가 되는 일이 없던가 꿈자리가 산없던가 이런 게 상문방이에요. 그러니까는 유의해서 유의해가지고 가셔, 가셔가지고 조심하고 가시, 뭐 돌다리를 두들겨서 올라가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런 분은 운은 좋은 분은 아무 까딱이 없지만 운이 나쁘고 수가 높은 분들은 딸리면은 재수 없잖아. 그러니까는 그걸 명심하셔요. 네, 감사합니다.